네, 일 분 식당입니다. 오늘은 파스타를 정말 감탄하면서 먹었던 집입니다. 그레이프 바인이라는 곳인데요. 동탄 호수공원 쪽에 있습니다. 이 근처 오셨을 때 괜찮은 양식집을 찾는다 하는 분들은 알아두면 좋을 만한 집이죠. 거두절미하게 제가 최근에 먹었던 파스타 중에서 가장 괜찮은 파스타였다고 생각해요. 사장님이 괜히 파스타를 권한 게 아니었습니다. 실내 분위기는 굉장히 이쁩니다. 친구랑 오거나 커플들끼리 혹은 데이트 장소로도 제격인 깔끔한 분위기죠. 통창 덕분에 바깥을 보면서 먹는 여유로움도 느낄 수 있죠. 길게 말하지 않아도 분위기 자체가 참 예쁜 곳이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일단 처음부터 먹은 건 샐러드입니다. 레귤러 사이즈고 만 오천 원이에요. 한 명이서 먹기에는 양이 너무나 많고요. 두 분은 드셔야 됩니다. 피자보다 샐러드가 더 크죠. 양식집인데 백반집 인심이 느껴지는 양이죠. 샐러드를 거의 세숫대야 냉면 수준으로 주십니다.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정말 놀랐어요. 이거 결국에 포장해서 갔습니다. 에이, 무슨 샐러드도 다 못 먹어 하실 텐데 채소만 있는 게 아니라 새우랑 치킨이 섞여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많이. 샐러드를 가장한 새우랑 치킨이랄까, 메인으로 먹어도 충분할 만큼의 양입니다. 양이 많았죠. 다음은 미트소스 스파게티 그라탕입니다. 이것도 되게 맛있었어요. 치즈 듬뿍 이런 건 뭐 당연한 건데 맛이 자극적이거나 강하지도 않은데 미트소스의 풍미가 면에 가득 배어 올라옵니다. 딱히 설명하기보다 이거 보세요. 이게 맛이 없겠냐고. 소스 향이 가득한 와중에 치즈가 찐득하게 올라옵니다. 풍미가 정말 좋았죠. 그리고 까르보나라, 미트소스 스파게티보다 저는 이게 훨씬 좋았습니다. 제 취향에 너무 맞았어요. 이미 샐러드랑 피자를 먹어서 배가 부른 상태였는데 한입 하자마자 우와 맛있다 하는 반응이 먼저 나왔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았고요. 특히 이 소스 풍미가 진짜 좋았어요. 배가 엄청 불렀는데도 끝까지 다 먹은 파스타였습니다. 그레이프바인에 다시 온다면 꼭 다시 먹을 요리 하나로 저는 까르보나라를 선택할 것 같아요. 모시조개 올리브 스파게티, 해산물 스파게티 좋아하는 분들은 이거 드시면 되게 괜찮을 거예요. 들어가는 재료부터 보세요. 굉장히 후하죠. 모시조개들이라 해산물 향이 가득 올라옵니다. 특히 육수, 이게 되게 담백합니다. 면도 좋은데 육수가 되게 좋으니까 밥을 말아먹고 싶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어요. 이렇게 건강하고 맛있는 육수는 텀블러에 싸가지고 다녀야 됩니다. 소고기 등심 버섯 피자 당연히 괜찮았습니다. 두 분이서 오신다면 샐러드 한 개, 피자 한 개 이렇게만 시켜도 엄청 배부른 식사를 하실 것 같았어요. 사장님들은 정말 친절하시고요. 몇 마디 대화만 나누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친절함이었습니다. 주차는 바로 앞에 하시면 되는데요. 공영 주차장에 대셔도 됩니다. 실내 깔끔하고 음식 푸짐하고 맛있는 식당 그레이프 바인이었습니다. 동탄 호수공원 놀러 가실 때 가볼 만한 식당이었어요. 좋은 하루 되세요.